와디즈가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적은 여전히 녹록지 않습니다. 지난해 와디즈는 연결 기준 매출 432억 원, 영업손실 72억 원, 순손실 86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실패했습니다. 누적된 결손금은 무려 1996억 원, 총자본은 마이너스 206억 원으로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빠졌습니다. 매출은 소폭 늘었지만 핵심 수익원인 펀딩 수수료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광고 수익만 증가했을 뿐 본질적 성장 지표는 정체됐고 수익 개선도 결국 인건비와 광고비를 줄인 절감의 결과였습니다. 기업 가치도 크게 하락했습니다. 2021년 롯데지주가 약 800억 원에 매입한 와디즈 지분은 작년 말 PRS 계약을 통해 약 186억 원 수준으로 평가되며 사실상 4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와디즈는 여전히 상장을 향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신한투자증권과 미래에셋증권을 주관사로 정하고 흑자 전환 이후 적절한 타이밍에 공모시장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밝힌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연간 흑자를 달성하지 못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의 신뢰를 확보하고 제대로 된 기업 가치를 인정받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과연 와디즈는 이 고비를 넘고 코스닥 문턱을 밟을 수 있을까요? 이 스타트업의 다음 행보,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십니까?